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브 멘토 트루팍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업로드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저는 업로드를 주로 스마트폰에서 합니다. 왜냐하면 유튜브에 올릴 영상들은 거의 스마트폰으로 편집을 하기 때문에 완성된 영상이 스마트폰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굳이 컴퓨터로 또 옮겨서 컴퓨터로 업로드하는 거는 비효율적이잖아요. 그냥 유튜브 앱에서 하시면 되니까, 자, 유튜브 앱을 한번 제가 열어볼게요. 유튜브 앱을 한번 제가 열어볼게요. 그럼 하단 중앙에 플러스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누르시고 동영상 업로드 할 겁니다. 동영상 업로드 버튼을 누르시면 여러분 스마트폰에 있는 영상들만 쭉 보이실 거예요. 혹시 이걸 처음 하시는 분들은 동영상 액세스 허용 이런 게 보이실 텐데 사진첩 접근을 허용해 주셔야 보입니다. 그럼 내가 올릴 영상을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한번 어떤 영상인지 보여줄 거고, 아래 다음 버튼 누르시면 이제 세부 정보를 기입하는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올릴 채널명 확인하시고요. 제목 부분에는 이제 여러분이 유튜브에 보여질 여러분 영상의 제목을 작성을 하는 건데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이 제목을 보고 사람들이 누를까 말까를 결정한다고 했으니까 여러분들 좀 고민을 많이 하셔야 돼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이 영상이 프롬프터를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해 놓은 영상이다. 그럼 여기다 프롬프터 사용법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너무 밋밋하잖아요. 저 같으면 이렇게 한번 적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사 까먹는 유튜버들을 위한 필수 장비. 네, 이렇게 프롬프터라는 그 용어를 안 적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꼭 적을 필요는 없어요. 약간 이제 궁금하게끔, 나도 대사를 자꾸 까먹는데 이 필수 장비가 뭘까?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접근할 수 있는 거잖아요. 두뇌 싸움이에요. 어떤 측면에서는. 자, 제목을 적으셨으면 아래에 이제 설명 추가, 또 설명을 안 적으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이 설명 부분도 보는 사람들이 꽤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설명 부분에다가는 이 영상에 대한 요약을 하실 수도 있고, 이 영상에서 미처 말하지 못한 어떤 내용에 대해서 또 적어줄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영상을 올렸는데 거기에서 뭔가 이제 편집 실수가 있었던 거예요. 이 영상을 올린 다음에는 영상 교체가 안 되거든요. 그 영상을 삭제하고 다시 업로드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그동안 쌓인 조회수가 또 사라져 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바로 잡고 싶을 때 설명 부분에다가 적기도 합니다. 그리고 타임스탬프라는 기능이 있는데, 또 시간을 이렇게 기입을 해주시면 영상의 어떤 목차를 또 만들어주는 기능이거든요. 그러면 보는 사람이 조금 더 편리하게 이 영상을 시청할 수 있어요. 그런 여러 가지 내용들을 이 설명 부분에다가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샵을 넣어서 중요한 키워드들을 좀 넣어주시면 3개까지 제목 위에 같이 노출이 되니까 어떤 임팩트 있는 그런 키워드들을 적어주시면 좋겠죠.
그렇게 설명까지 다 적으셨으면 이제 공개 상태, 공개는 말 그대로 모든 사람들이 이제 이 영상에 접근할 수 있는 공개 설정이고, 일부 공개는 내가 유튜브에 공식 업로드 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아, 요 영상은 내 지인들한테만 뭐 보여주고 싶은 영상이 있다. 근데 뭐 영상 파일 자체를 보내주는 거는 또 제한들이 있으니까 내 채널에다가 일부 공개로 올려놓으면 그 링크를 주는 사람만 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전체 공개는 아니에요. 그리고 비공개도 역시 내가 선택한 사용자만 보여줄 수 있긴 한데, 그럼 또 그 사람의 구글 아이디도 알고 해야 되니까 몇 명한테만 보여주고 싶을 때는 일부 공개, 비공개는 뭐 내가 그냥 보관용으로 올려놓고 싶은 거 이런 거 하시면 되고, 예약은 날짜와 시간을 딱 정해놓고 그 시간까지는 비공개로 유지가 되다가 그 시간에 딱 업로드하게끔 하는 게 바로 예약 기능입니다. 이 성공한 유튜버들의 조금 더 특징 중에 하나가 주기를 정해놓고 업로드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시청자들과의 어떤 약속을 하는 거죠. 매주 수요일 뭐 저녁 7시 업로드. 그러면 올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시간을 맨날 기다렸다가 딱 정시에 올리기가 어렵잖아요. 여러분들도 이 예약 기능을 잘 쓰시면 좋겠죠. 저는 일단은 비공개로 둘게요. 그리고 재생 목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좀 영상을 어느 정도 좀 업로드 해보시다가 아, 요거를 좀 카테고리를 좀 나눠야 되겠다, 그러실 경우에는 재생 목록이라는 기능을 활용해서 아, 뭐 요 영상 요 영상은 어떤 재생 목록에 넣어서 시청자들이 보기 편하게끔 이렇게 설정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위에 이미지 하나가 보이는데 요게 바로 썸네일이거든요. 영상에 어떤 한 장면이 그냥 랜덤으로 설정이 돼 버렸어요. 그래서 요 이미지 왼쪽 상단 버튼이 하나 있는데 눌러보시면 바로 사진첩으로 연결이 될 거예요.
네, 썸네일로 교체할 이미지 목록이 안 보이고 계정 확인을 하라고 보이실 수 있어요. 본인의 전화번호 넣으시고 문자 메시지로 인증코드 받아서 계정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썸네일 이미지를 별도로 만들어 놓으면 이렇게 선택해서 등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제가 바로 썸네일 만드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일단은 유튜브 이 상태 그대로 두신 다음에 홈으로 나가셔서요, VLLO라는 앱을 한번 열어볼게요. 이 VLLO라는 앱이 영상 편집을 주로 하는 앱이지만 저는 썸네일도 이 앱에서 그냥 만들어 버립니다. 제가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자, 새 프로젝트 누르시고요. 여러분이 썸네일 그 바탕으로 쓰고 싶은 어떤 이미지 하나를 불러오시면 되는데, 저는 그 썸네일용으로 이미지를 하나 찍어 놨고요. 저는 이 이미지를 선택하고 다음을 누를게요. 썸네일은 16:9로 무조건 만드셔야 됩니다. 프로젝트 생성하기. 제가 사진을 이렇게 찍은 이유는 이 왼쪽 여백 공간에다가 글자를 넣으려고 해요. 글자를 넣을 여백에는 막 이것저것 배경이 있어버리면 글자가 딱 눈에 안 띄잖아요. 썸네일은 지나가다가 봐도 눈에 확 띄어야 되기 때문에 이 썸네일 기본 바탕이 되는 이미지를 좀 잘 확보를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다 글자를 눌러서 한번 넣어 볼게요. 뭐 일단은 기본 자막으로 넣고 내용을 대본 보고 읽어도 티 안 나는 프롬프터 추천. 네, 이렇게 그냥 한번 적어 볼게요. 그럼 여기다가 한 요 정도로 글자를 넣고 글자 스타일을 좀 더 보기 좋게 바꾸셔야겠죠? 폰트 들어가서 일단은 한국어 자막 중에 썸네일에 들어가는 글자들은 보통 두껍게 넣습니다. 그래야 눈에 확 띄잖아요. 그렇죠? 뭐 요렇게 한번 폰트를 선택을 해보고, 그 다음에 서식으로 가셔서 글자 색상이라던가 뭐 외곽선 이런 것도 주실 수가 있어요. 이런 걸 넣어주면 글자가 더 눈에 확 띄죠. 뭐 그림자를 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글자 색상에서 그라데이션으로 가시면 이런 식의 색감도 지정이 바로 됩니다. 블루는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좋아요. 예, 촌스럽지 않게 잘 해주는 게 <laughs> 중요하겠죠. 그럼 얼굴이 이제 가려지니까 얼굴을 이렇게 조금 더 키우고요. 그리고 글자를 티 안 나는 촬영 보조 장비 프롬프터 이렇게 한번 서식으로 가서 정렬을 한 다음에 왼쪽 정렬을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저는 어떻게 하고 싶냐면 프롬프터라는 글자만 좀 키우고 싶어요. 그것도 가능해요. 글자 크기로 가셔서요. 전체 크기를 이렇게 조정할 수도 있지만 내가 키우고 싶은 글자만 선택을 이렇게 하셔가지고 키울 수도 있어요. 이런 부분 굉장히 좋은 부분이죠. 이렇게 썸네일을 뭐 한번 이렇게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고, 자, 썸네일 같은 경우는 영상이 아니라 이미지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장면을 이미지로 확보를 하셔야 돼요. 여기에 확장 버튼을 누르시고요. 그럼 이렇게 가로로 돌아가죠. 카메라 모양의 버튼이 있습니다. 자, 누르시면 번쩍. 그리고 카메라 롤에 저장했다고 뜨죠.
안드로이드는 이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유튜브로 돌아와서 아까 이미지 왼쪽 상단 버튼 누르시고 방금 만든 썸네일을 탁 등록을 해주시면 썸네일이 탁 만들어졌죠. 썸네일은 눈에 정말 탁 띄게 디자인을 해야 된다. 요거를 꼭 기억을 하시고 너무 많은 정보를 주려고 하지 않아야 된다. 요거를 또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제가 공개 상태를 왜 비공개로 두었냐면 모바일에서는 설정하기 힘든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여기서 할 수 있는 것들은 설정해서 업로드를 일단 시켜놓고 PC로 가서 추가 설정을 끝낸 다음에 거기에서 공개로 업로드를 해보는 걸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그럼 오른쪽 상단 다음 누르시고 아동용이냐 아니냐 요거 반드시 체크하셔야 되거든요. 아니면 아니라고 체크하시고 동영상 업로드 눌러주시면 업로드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내 동영상으로 가보시면 자, 지금 처리 중이라고 뜨고 있죠. 요게 100%가 다 끝나고 업로드 완료가 돼야 돼요. 그럼 이제 내 PC로 와서 내 채널 동일하게 들어가면 업로드가 끝나도 이 내 채널 홈에서는 영상이 안 보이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 채널 홈에서 보여지는 영상은 공개로 업로드 된 것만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동영상 관리를 누르고 들어가셔야 공개가 아닌 컨텐츠들까지 쭉 보이실 겁니다. 자, 여기 지금 제일 위에 있죠.
그러면 여기 마우스를 가져가셔서 세부 정보 누르고 들어가시면 여기서도 얼마든지 내용을 수정하실 수 있으니까 설명 뭐 이런 부분 다시 다 수정하실 수 있고, 이 PC에서 설정해야 되는 세 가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아래로 쭉 내려보시면 자세히 보기라는 버튼이 있는데, 자, 누르고 내려가 보면 태그라는 게 있습니다. 이 태그라는 부분은 시청자들이 검색하는 거에 영향을 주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태그를 뭐 보통 한 15개 내외로 좀 적어주시면 되는데, 내 맘대로 적는 거는 조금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자, 예를 들면 여기다가 막 프롬프터, 뭐 촬영 보조 장비 막 이런 식으로 넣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보다는 저는 어떻게 하냐면 유튜브 창을 하나 띄웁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관련된 키워드를 하나 적어 보세요. 그러면 제가 프롬프터라고 적었더니 그거 관련한 이 키워드 조합이 나오죠. 요게 아무래도 시청자들이 검색할 때 썼던 그런 조합이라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기본적으로 일단 프롬프터도 들어가야 되고, 프롬프터 띄고 사용법, 여기다가는 띄어쓰기까지 적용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엔터 치시면은 딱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이게 조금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시청자들의 어떤 검색에. 이런 식으로 한 15개 내외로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올린 다음에 이 오른쪽 부분을 보시면 최종 화면 카드라는 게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최종 화면은 여러분들이 유튜브 영상 보실 때 영상 끝날 때쯤 뭐 다음 영상 추천 뭐 이런 게 뜨는 거 보셨죠? 요게 바로 최종 화면을 구성을 해 놓은 건데, 뭐 기본 조합이 있는 거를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요소를 누르셔서 동영상을 한번 눌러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화면 속에 시청자들이 누를 수 있게끔 어떤 링크 이미지 같은 게 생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내가 뭐 최근 업로드된 동영상 또는 뭐 시청자 맞춤 아니면 특정 동영상을 딱 지정해서 넣으실 수도 있어요. 저는 보통 한 2개 정도 넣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요소를 눌러서 구독 버튼까지 딱 중앙에다가 뭐 요렇게 넣어주시면 영상이 끝나기 20초 전부터 요게 노출이 되거든요. 내 영상을 어느 정도 끝까지 봐준 사람들한테는 뭐 다른 영상 이런 것도 있으니까 한번 봐주십시오, 뭐 관련 영상 있습니다, 뭐 다음 편 있습니다, 이런 거를 어필을 해주는 거예요. 할 수 있는 건 다 하시면 좋잖아요. 그리고 구독도 여기에 마우스를 가져갔을 때 구독하기가 딱 활성화가 되니까요. 구독도 조금 자연스럽게 유도할 수도 있고요. 근데 요 20초가 너무 길 것 같으면 노출되는 시간을 좀 줄이셔도 됩니다. 근데 최소로 줄일 수 있는 시간이 5초예요. 최소 5초, 최대 20초 구간 안에서 여러분들이 최종 화면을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최종 화면용으로 쓰일 그 outro 영상을 항상 영상 끝에다가 붙여서 편집을 끝내거든요. 왜냐면 한창 영상이 진행되고 있는데 뭐가 막 뜨면 아무래도 영상을 보는데 방해가 되니까 영상에서 보여줄 거는 다 보여주고 최종 화면용으로 어떤 영상 하나를 딱 붙여놓는 거죠. 그럼 거기다가 이제 이 화면을 구성할 수 있으니까 어떤 사람은 그냥 검은색 여백을 뭐 한 20초 정도 끝에다가 붙여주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게 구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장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카드도 한번 눌러보면 최종 화면이 약간 영상 끝날 때 내 영상이나 내 채널 구독을 이렇게 어필해 주는 거라면, 카드 기능은 영상 중간중간에 뭐 참고 영상 같은 거를 이제 보여준다거나 내가 갖고 있는 다른 영상을 어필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에요. 그래서 영상을 이렇게 쭉 보다가 여기 이제 플레이 헤드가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옮겨 보다가 제가 만약에 저기다가 스마트폰을 딱 거치할 때 뭐 스마트폰 홀더 같은 거를 추천하고 싶다, 아니면 스마트폰 홀더를 뭐 리뷰한 영상이 있다거나 그 사용법에 대해 설명한 영상을 갖고 있다면 그 부분에다가 동영상을 눌러서 그 영상을 매칭을 시켜주는 거죠. 자, 이렇게 매칭을 시킨 다음에 여기 문구는 영상의 제목이 보여지는데 여기다가 뭐 이거부터 보고 오세요, 뭐 이런 식으로 적어서 시청자가 이게 뭐지 하고 누르면 그 영상으로 딱 이동할 수 있게끔 보여진다는 거예요. 자, 제가 딱 한 요쯤부터 플레이를 해볼게요. 그러면 딱 요 지점에서 이게 뜬다는 거예요. 그럼 시청자가 뭐야 이거? 하고 누르면 바로 갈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카드를 최대 5개 구간에 심어 놓을 수 있습니다. 제가 그 제 채널에 그 유입되는 경로를 봤더니 이 카드를 통해서 유입이 꽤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요거 뭐 귀찮다 생각하지 마시고 활용할 수 있을 때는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저장 누르고요. 그럼 제가 업로드 설정에 대한 중요한 것들은 다 설명을 드렸어요. 여기에서 최종적으로 공개 상태를 공개나 예약으로 설정하셔서 저장하시면 이제 유튜브 세상에 여러분의 영상이 공개되는 거죠. 떨리시나요? 조회수 안 올라갈까봐 겁나세요? 그건 나중에 걱정하시고 일단 뭘 해봐야 그 다음에 뭐 좀 분석도 해보고 개선점을 찾을 수 있는 거잖아요. 자신 있게 유튜브 업로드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궁금하신 건 언제든지 질문 주세요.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트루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